찐빵이를 위한 보송보송 다용도 주머니를 샀습니다. 용도가 뭐냐면 찐빵이가 집에 있어도 아무래도 추우니까 핫팩을 주머니에 넣어서 집에 넣어주려고 해요. 이렇게 두 개씩. 여기도 요거랑 요거 이렇게 넣어주려고 하는데 이거는 용량이 160g 이상으로 24시간 정도 지속이 된다고 해서 제일 양이 많은 걸로 샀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15시간 정도. 이거는 몇 그램인지 안 보이네요. 진짜 몇 그램인지 왜 안 써있지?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? 규격. 모르겠어요. 암튼 이거 초록색보다는 적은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? 긴 한데 좀 무거워요. 그래서 얘도 좀 오래 가고 얘도 오래 가고 얘는 진짜 오래 가고 이거를 매일매일 갈아주려고. 근데 주머니는 왜 샀냐면은 이게 사실 방석 밑에 지금 찐빵이 집에 방석을 제가 또 깔아놨거든요. 근데 그 방석 아래 깔까 했는데 그랬다가 혹시 강아지처럼 이렇게 땅 파듯이 파다가 혹시 이거 터지기라도 하면 먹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여기에 넣어서 터지지도 않고 그리고 찐빵이 바로 옆에다 둘 수 있어서 따뜻하게 찐빵이 옆 따뜻하게 하려고 이 주머니를 샀습니다. 색깔은 노랑과 핑크.
금방 꼬질꼬질해지겠지만 그래도 찐빵이의 따뜻한 겨울을 위하여. 지금 사람 패딩을 입고 다니잖아요. 제가 패딩을 입고 다니는데도 진짜 너무 추운데 저 찐빵이는 얼마나 추울까 싶어요. 이따 찐빵이에게 가보겠습니다. 안녕. 귀여워. 핫팩을 사서 찐빵이 집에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 잘 넣어서 찐빵이가 빼지는 못하게 묶어줍니다. 으쌰. 찐빵이.
찐빵이 밥을 줄 건데 찐빵이가 계속 쳐다보고 있어. 밥 언제 주지? 찐빵, 찐빵, 냄새나? 자. 빵이. 잠깐만. 응, 놀랬어? 빵이. 어구, 추워. 자. 찐빵. 찐빵 다 먹었어?
오케이, 알겠어. 찐빵이는 깨끗하게 다 먹었고 이제 핫팩을 넣어줄 거예요. 찐빵아, 잠깐만 불 좀 켤게. 찐빵이 집에 이렇게 바닥 뒤졌어? 왜 이 쿠션이 올라와 있지? 아무튼 찐빵이 이거랑 이렇게 응. 그리고 이것도 따뜻하니까 이렇게. 그렇지, 찐빵? 찐빵이 안녕, 잘 자.